안녕하세요, 하랑드론입니다. 오늘은 매빅3 프로의 설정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일단 기체를 켜시게 되면은 여러가지 화면들이 보이실 텐데요. 이 중에서 각각 의미하는 것이 뭔지 차례차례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일단 왼쪽 아래에 보시면 지도 아이콘이 있습니다. 눌러보시면은 지도를 확대했다가 켰다가 할 수 있고요. 화면을 누르시면 지도를 크게 보실 수도 있습니다. 오른쪽에서 비행기 위쪽에 있는 아이콘을 눌러보시면 위성으로도 보실 수 있고요. 혼합형으로 해서 길하고 위성이랑 같이 나오는 걸로도 보실 수 있습니다. 그 다음에 오른쪽 제일 위에 I 모양을 눌러보시면 현재 지도가 굉장히 뿌옇게 나오죠. 고도 제한 구역이라는 회색 구역이 설정이 되어 있어서 그런데 이걸 한번 해제를 해볼게요. 해제를 하면 이런 식으로 다시 이제 회색으로 보이는 표시가 없어진 걸 확인하실 수 있고요. 이게 전부 다 표시가 되어 있으면 DJI에서 제공하는 비행 금지 구역 등을 전부 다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이 빨간색 가로로 긴 막대기 형태의 금지 구역들은 전부 다 비행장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이런 구역들을 전부 다 체크를 해제하시게 되면 그냥 깔끔한 지도를 보실 수 있습니다. 이렇게 구역이 전부 다 표시가 되어 있어야 내가 이 구역에서는 날려도 되는지 안 되는지 이런 걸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국내에서는 별도로 드론 원스톱을 통해서 해당 구역이 비행 가능한 구역인지 아닌지를 확인하셔야 됩니다. 지도의 오른쪽 아이콘을 눌러보시면 나침반 형태로 보실 수도 있어요. 이렇게 보실 수도 있고, 그 다음에 왼쪽 위에 이 화살표 위로 가는 표시 있죠? 요거는 누르시게 되면 기본적으로 시동 켜서 이륙하는 방법 외에 이 버튼을 눌러서 곧 이륙하는 방법이 있습니다. 그리고 왼쪽 위에 두 번째 아이콘, 웨이포인트 기능인데요. 이 웨이포인트 기능은 매빅3에만 있습니다. 이 웨이포인트 기능을 활용을 해서 항상 똑같은 위치에서 매일매일 반복할 수 있는 그런 웨이포인트 비행을 저장해서 사용하실 수도 있고요. 이 방법을 통해서 인스파이어와 같은 2인 조종 모드를 따라 할 수도 있습니다. 그 다음에 오른쪽 아래 부분은 보시면 카메라의 세팅에 대해서 알려주고 있습니다. 프로, 오토 이런 식으로 눌러서 전환할 수 있는데요. 이 부분에 대해서 가끔 물어보시는 분들이 계세요. 비행을 하시다가 이제 나도 모르게 프로로 둔 상태인데, 프로로 눌렀을 때 모든 설정 값들이 정상적으로 되어 있다면 지금 보이는 이런 화면이 나올 수 있지만, 만약에 이 화면 중 하나가 세팅이 이렇게 잘못되어 있어요.
이럴 경우엔 찍었는데 화면이 너무 어둡게 나와요, 이런 분들이 계십니다. 아니면 찍었는데 화면이 너무 밝게 나와요, 이런 분들도 계세요. 이런 식으로 어떻게 찍어도 계속 밝게 나오거나 너무 어둡게 나옵니다 하시는 분들은 이 상태를 한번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프로 모드로 혹시 둔 건 아닌지. 이 상태에서 카메라 세팅을 잘 건드리지 못하시는 분들이라면 그냥 오토로 두세요. 오토 한번 눌러주시면 자동으로 노출을 조정해서 이런 식으로 깔끔하게 나올 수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 상태에서도 내가 밝게 찍을지 어둡게 찍을지를 선택할 수 있습니다. EV라는 뜻이 이제 노출인데요. 노출을 밝게 찍겠다, 플러스 2 스탑까지 해서 플러스 2 정도로 노출을 밝게 찍겠다면 굉장히 밝게 나오는 거고요. 반대로 나는 어둡게 찍겠다 하시는 분들은 마이너스로 값을 조정해 주시면 어둡게 찍힙니다. 그 다음에 오른쪽에 촬영 버튼들 보시면 AF 있어요. 오토 포커스 모드, 그 다음에 매뉴얼 포커스 모드 이렇게 설정하실 수 있습니다. 매뉴얼 포커스 모드에서는 꾹 누르고 계시면 포커스 조절하실 수 있습니다. 하지만 드론으로 찍을 때는 보통은 거의 오토 포커스로 두기 때문에 항상 요 AF 되어 있는지 확인해 주시면 되고요. 오른쪽 상단에 땡땡땡 점점점 모양이 있죠. 이 점점점 모양을 눌러보시면 기체의 전체적인 설정을 세팅할 수 있습니다. 먼저 안전 부위에서는 비행 보조인데요. 장애물을 만났을 때 기체가 우회를 할지 정지할지 아니면은 그냥 끈 상태로 둘지 이런 걸 설정하실 수 있는데요. 보통은 정지로 둡니다. 우회를 했을 경우에는 매빅3 같은 경우는 360도 모두 회피할 수 있기 때문에 잘 회피를 하지만 여기서 우회 옵션에 보시면 표준이 있어요. 능동적으로 장애물을 회피하고 안전거리를 유지한다. 안전거리가 한 1m 정도 될 거예요. 그래서 1m, 2m 정도 되는데 그 거리를 유지하면서 회피하고 그 유지한 상태에서 비행을 하는 거고요. 고급 눌러보시면 이런 식으로 알람이 뜹니다. 고급 비행 활성화된 경우에 이제 매끄럽게 비행을 하지만 충돌 위험이 높다, 사용 시 주의해 주세요 라는 안내가 뜨는데요.
고급 설정의 경우 회피 거리가 조금 더 짧아져서 장애물에 근접하게 붙어서 회피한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충돌 위험이 어느 정도 있어서 초보자분들은 항상 정지 모드로 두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레이더 지도 표시는요, 킨 상태에서는 장애물이 있을 경우에 이 조종기 화면 내에 빨간색, 주황색으로 장애물 감지가 표시가 됩니다. 그런 식으로 레이더 표시를 할지 안 할지 이런 건데 이것도 당연히 켜두시는 걸 추천드리고요.
Return to home에도 두 가지 설정이 있습니다. 고급 return to home인데 최적, preset 이 두 가지가 있어요. Preset 같은 경우는 자동 return to home 고도 저희가 150m 설정해 뒀는데 150m로 설정해 두면 기체가 return to home 할 때 150m 상승했다가 다시 돌아오는 거고요. 최적으로 둘 경우에는 기체가 임무가 끝나고 아니면 return to home을 누른 시점에서 그 고도에서 최적의 경로로 가장 빠르게 홈 위치로 돌아오는 그런 기능입니다. 최적으로 두는 걸 저는 추천드려요. 그 다음에 배터리 정보 같은 거 들어가셔서 현재 배터리 상태 이런 것들도 체크해 주시고, 여름철 같은 경우는 배터리 온도가 너무 뜨거울 경우에는 충전이 안 되거나 충전 중에 너무 과열 현상이 일어나서 배터리가 터질 수도 있어요. 심할 경우에는. 그래서 배터리 온도도 항상 잘 살펴주시고요. 겨울철 반대로 겨울철 같은 경우는 배터리 온도가 18도 아래로 내려가 있는 상태에서 무리해서 비행을 하게 되면 전압 강하 현상 때문에 기체가 공중에서 그냥 꺼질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 배터리 온도도 항상 신경을 써주셔야 되고요. 그 다음에 보조 LED가 있습니다. 보조 LED는 기체가 어두운 환경에서 착륙할 때 기체 하단의 라이트가 착륙할 때 자동으로 켜지게 할지 말지 이런 걸 선택하는 거고요. 그 다음에 전면 arm LED 켜기, 그 다음에 자동 이런 게 있습니다. 이제 전면부에 있는 LED, 요게 카메라 앞부분에서 LED가 켜졌을 때 그 LED의 빛의 영향이 카메라에도 담길 수 있기 때문에 이제 촬영 중에는 기체 전면 arm LED가 자동으로 꺼지는 걸로 설정을 해 두시는 거고요. 그 다음에 서울 비행 금지 구역에서 비행을 해야 된다. 그래서 원스톱에서 승인을 받았을 경우에 DJI 지오 해제라는 것을 하게 될 텐데요. 그 지오 해제는 컴퓨터로, 인터넷으로 할 수 있습니다. 인터넷으로 지오 해제를 하신 후에 허가를 다 받으시고 이 지역 잠금 해제를 눌러 보시면 계정으로 해제를 했기 때문에 이제 그 계정이 여기 들어와 있을 거예요. 그래서 여기서 해제를 눌러서 정상적인 비행을 할 수 있도록 하는 거고요. 내 드론 찾기는 기체를 잃어버렸을 경우에, 산속에 잃어버렸을 경우에 그때 이런 식으로 깜빡임 누르시게 되면 이런 식으로 삑삑삑 거리면서 기체가 어디 떨어져 있는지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그 다음에 제어 부분 보시면 각종 설정들을 바꾸실 수 있어요. 단위 미터, 킬로미터, 야드, 파운드 이런 걸로 할 수도 있고, 개인 엑스포 설정 같은 게 있는데 이거는 각각 시내, 일반, 스포츠 모드, 요 조종기 toggle 스위치로 바꿀 수 있는 모드들이 있는데 요 각각의 모드에 대해서 우리가 조종기 스틱을 움직였을 때 그 스틱의 민감도를 조정하는 곳이라고 보면 될 겁니다.
짐벌 모드도 팔로우 모드, FPV 모드가 있는데요. 팔로우 모드일 경우에는 우리가 기체를 마음대로 움직여도, 과도하게 움직여도 짐벌이 항상 수평 상태를 잡아주는 모드를 말하는 거고요. FPV 모드는 이제 기체가 기울어졌을 때 짐벌이 수평을 잡아주지 않고 기울어진 대로 촬영이 되는 모드를 뜻합니다. 그 다음에 조종기가 가끔 현재는 초록불로 떠 있는데 빨간불로 깜빡깜빡 거린다던가 아니면 파란불로 막 삑삑삑삑 거린다던가 할 때는 조종기 calibration을 한번 해주셔야 돼요. 조종기 calibration 같은 경우는 기체가 꺼져 있는 상태에서 하실 수 있고요. 카메라 세팅입니다. 카메라 세팅 같은 경우는 MP4로 저장할지 MOV로 저장할지 선택하실 수 있고요. 색상도 보통 이제 High Log Gamma, D-Log, D-Log M 이런 식으로 설정하실 수 있는데, 매빅3 프로 같은 경우는 메인 카메라는 D-Log까지 나오고요. 3배 줌을 했을 경우에는 D-Log M까지, 그 다음에 7배 줌을 했을 경우에는 로그 촬영 자체가 없습니다. 그래서 이 로그 촬영에 대한 것도 나중에 한번 자세히 살펴보겠습니다. 코딩 형식은 H264, 265가 있는데요. 4K까지, 4K 이상 촬영을 할 게 아니라면 4K까지만 촬영을 할 거라면 H264를 저는 권장드립니다. 동영상 비트 전송률은 이제 CBR과 VBR 두 개가 있는데요. 저 같은 경우는 그냥 항상 일정하게 CBR로 유지를 합니다. 동영상 자막이 있어요. 동영상 자막. 맨 처음에 기체 활성화하면은 이 동영상 자막이 켜져 있는데, 그 동영상을 찍었을 때부터 해서 동영상을 끝날 때까지 기체와 카메라의 세팅 정보를 자막으로 쭉 저장을 해줍니다. 그래서 이 자막으로 저장을 한 거를 나중에 켰을 때 그 영상의 5초, 10초 부분에 대해서 GPS 정보를 알 수도 있고요. 아니면 그 순간의 노출 정보, 그 순간의 카메라 세팅 정보들을 전부 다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그래서 그러한 정보들이 필요하시면 자막을 켜두시는 걸 추천드리고요. 그게 아니라면 이걸 꺼두시고 그냥 영상만 찍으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그 다음에 히스토그램이 있습니다. 히스토그램을 켜시면 왼쪽에 이런 식으로 그래프가 나와요. 이 그래프가 뜻하는 게 뭐냐면 왼쪽으로 이 그래프, 흰색 그래프가 치우칠수록 어둡다라는 걸 얘기를 하는 거고요. 오른쪽으로 치우칠수록 노출이 과다하다라는 걸 의미합니다. 그래서 지금 보시면 전체적으로 가운데에 그래프가 올라와 있으면서 골고루 분포되어 있는 걸 확인하실 수 있는데요. 이게 이제 오토 모드로 두다 보니까 현재 이 화면을 가장 적절한 노출로 잡아줘서 히스토그램이 안정적으로 보이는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만약에 우리가 프로 모드를 했을 경우에 지금 보시면 굉장히 전체적으로 밝아졌죠. 화면이 밝아짐과 동시에 히스토그램 오른쪽에 막대기가 붙어서 끝으로 치솟았어요. 과다 노출이란 얘기죠. 그래서 여기서 노출을 저희가 한번 조정해 보겠습니다. 노출을 1600, ISO 1600으로 조정을 했을 때 다시 안정적인 그래프를 찾아가는 게 보이고요. 만약에 이런 식으로 너무 어둡다 할 때는 왼쪽으로 그래프가 치우친 걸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 히스토그램으로 확인하셔도 되고요. 프로 모드에서 설정 보시면 이 밝기가 나옵니다, 밑에. 그래서 현재 노출이 마이너스 0.3 정도다. 그래서 이 숫자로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그래서 히스토그램도 켜두시면 도움이 되니까요. 켜두시는 걸 추천드리고요. 피크 레벨이 지금 이제 활성화돼 있었는데 이제 꺼두게 되면은 매뉴얼로 뒀을 때 이런 식으로 아무것도 안 나오고요. 매뉴얼 포커스로 했을 때 이렇게 현재 초점이 맞는 엣지 부분이 어딘지 이런 식으로 빨간색으로 나옵니다. 근데 매뉴얼 모드를 잘 안 쓰기 때문에 저는 요거는 꺼두는 걸 추천드리고요. 노출 과다 경고가 있어요. 노출 과다 경고를 키시게 되면 지금 화면에 보이시는 것처럼 노출이 과다해서 하이라이트가 사라져버리는 그런 현상입니다. 이렇게 노출이 과다가 되어서 이렇게 빗금쳐진 경우 같은 경우는 나중에 후보정을 할 때 이 빗금친 부분은 하이라이트가 전부 다 날아가 버려서 이 부분은 후보정으로도 살릴 수가 없다는 걸 뜻해요. 그러니까 이 빗금친 부분이 가능하면 다 없어지는 게 좋겠죠. 한번 없애볼게요. 이렇게 적정한 노출을 주게 되면 이렇게 하이라이트를 다 살릴 수 있습니다. 반면에 이렇게 하이라이트가 다 살릴 수는 있지만 전체적으로 어둡게 촬영될 수도 있어요. 그래서 이것도 때에 따라서 상황에 맞춰서 후보정에서 살릴지 말지 이런 걸 고민을 하시면서 선택 유무를 확인하실 수 있기 때문에 노출 과다 경고도 켜두시면 좋은데, 저 같은 경우는 그렇게 이게 촬영할 때 저 빗금친 부분이 너무 거슬려서 보통은 끄고 촬영하긴 합니다. 그 다음에 맨 처음에는 이런 식으로 깔끔한 화면일 거예요. 그렇지만 격자선이라고 하는 촬영 보조선들을 추가를 하게 되면 이런 식으로 나옵니다. 이제 격자선이 하는 건 구도를 맞출 때 편하게 하기 위함인데요. 저 같은 경우는 전부 다 켜놓긴 합니다. 자, 오늘 이렇게 기체의 상세한 설정들에 대해서 한번 알아봤습니다. 매빅 3부터는 거의 준 전문가급의 촬영 기체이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좀 상세한 설정들에 대해서 한번 알아봤고요. 이 외에도 혹시 궁금하신 부분이 있다면 언제든지 댓글로 남겨주시면 제가 그 부분을 또 한번 컨텐츠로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